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이 더 올뉴 G80은요, 주행거리가 참 좋아요. 예, 정말 고객님들께서 딱 좋아하실 만한 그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옵션도 예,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옵션 예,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식까지도 예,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예, 그런 연식의 차량. 그러니까는 뭐 요모조모 봤을 때 우리 고객님들께서 만족도가 아주 높으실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예, 연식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2021년 9월에 등록된 2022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입니다. 예, 뭐 이 더 올뉴 G80 찾고 계신 고객님, 관심을 갖고 계신 고객님이시라면은 2.5에 대한 인기가 어느 정도 인지는 알고 계실 거예요. 2.5 인기가 아주 아주 많죠. 뭐 여러모로 그렇습니다. 뭐 연비라든가, 예, 뭐 연간 자동차세라든가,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또 304마력의 아주 짱짱한 힘, 예, 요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2.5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저하고 이 차량 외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실내도 이뻐요. 예, 실내까지 들어가셨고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준비한 이 더 올뉴 G80의 바디 색상은 가장 매력적인 바디 색상, 신차 기준 가장 많은 고객님들의 선택을 받은 색상, 그리고 이 더 올뉴 G80의 제조사 대표 색상 테즈먼 블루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중고차 시장에서도 이 테즈먼 블루 바디를 찾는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예, 아마 보시는 눈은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신차 뽑으시는 분, 중고차를 보시는 분 모두 다 좋아하시는 테즈먼 블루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 그릴도 보시면 너무나 깨끗하죠. 아주 깨끗한 그릴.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웅장해 보입니다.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야간 운행하실 때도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휠을 좀 한번 볼게요. 자, 2.5 터보의 휠은 원래 18인치 휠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250만원 상당의 20인치 크롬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물론 전자 서스펜션까지 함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승차감까지 완벽하게 잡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타이어 tread는 약 한 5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광 상태도 한번 보세요. 광 상태도 너무나 좋죠. 아주 반짝반짝한 광 상태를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답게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완벽하게 끝내놓은 정말 우리 고객님들 만족도가 너무나 높으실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단차 있나요? 예, 단차 전혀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실내가 아주 이뻐요. 이 테즈먼 블루 바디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습니다. 정말 최상의 색상 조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정말 많이 찾고 계시는 색상 조합. 거기다가 이 차량은 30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착좌감 좋고 부드러운 나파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말 좋죠. 나파 가죽 시트 우리 고객님들 정말 좋아하세요. 거기에 너무나 깨끗하죠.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예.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 놓은, 예, 상품화에 진심을 담은 찾아라 중고차 차량이에요. 자, 시트 아래쪽 보시면 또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전신 마사지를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죠. 190만원 상당의 convenience pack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자, 21년식까지는 운전석에만 적용됐던 이 전신 마사지가 22년 개선형에는 이 조수석까지도 함께 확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190만 원으로 이 옵션 가격이 올라갔죠. 예, convenience pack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convenience pack에는 예, 고스트 도어가 함께 적용이 되죠. 보시는 것처럼 고스트 도어 작동 상태도 아주 아주 좋고요. 뒷바퀴 휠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뒷바퀴가 조금 더 남았어요. 한 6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뒤태도 너무나 매력적입니다. 확실히 바디 색상이 매력적이다 보니까 뒤태도 너무나 매력적이에요. 자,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눈길, 빗길 우리 고객님들 항상 안전운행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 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좋고요. 침수 흔적은 꼭 확인을 하셔야겠죠.
보시면은 침수 흔적도 전혀 없는, 예, 아주 아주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죠. 자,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없는 차량이 침수 차량이죠. 도난 차량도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요. 특히 허위 매물이 없습니다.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전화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운전석 쪽, 예, 운전석 쪽도, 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깔끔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죠. 어때요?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지 않아요? 예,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실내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뭐 우리 고객님들 이제 잘 아시다시피 14.5인치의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있죠. 예, 6세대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이 아주 이쁩니다. 예, 날씨 정보를 그냥 한눈에 딱 확인을 하실 수 있을 정도. 거기다가 이제 봄이 왔죠. 이제 꽃잎이 날아다녀요. 이 부분 너무나 이쁘지 않아요? 얼마 전까지 눈발이 날아다녔는데 이제 꽃잎이 날아다닙니다. 그래픽 너무나 좋고요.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많고, 한 가지 추가 옵션이 있죠. 예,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블랙박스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시는 차량, 그리고 차량의 기능 설정도 아주 편합니다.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세요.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는 최대 7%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또 22년형, 예, 개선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예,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한층 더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자, 꽃놀이 가시면은 아무래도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겠죠. 예, 장거리 운행하실 때 너무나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안전하게 쓰실 수 있도록 150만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ce Pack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이용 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선 변경까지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에요. 자, 지도도 볼까요? 지도도 보시면 시원시원하죠? 예, 거기다 510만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가 추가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around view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고요. 예, 또 보시는 것처럼 6세대 플랫폼이다 보니까 3D around view를 이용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세히 장애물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 차량 손상 없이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 예, 느낌 아주 좋죠. 이용하시기도 아주 아주 편합니다. 예. 그리고 또 공기청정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건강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뭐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풀 오토 공조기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마트 키 2개 보관하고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겠죠. 자, 파킹 어시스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원격 주차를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이 리모컨을 가지고 편하게, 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하게 주차까지도 하실 수 있는 차량. 자, 계기판은 이제 디지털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죠. 예, 보시는 것처럼 뭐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예, 계기판 디자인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 예, 항상 안전하게 하실 수 있으시고, 방금 보신, 예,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예, 시그널도 계기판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 하실 수 있고, 또 봄철 불청객이죠. 졸음운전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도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볼게요. 제가 서두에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44,754km 주행한 차량이에요. 44,754km. G80 차량은 5년 10만 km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에서 보증수리 케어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죠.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시고요. 운행하시다 불편하신 점 있으시면 가까운 블루핸즈 가셔갖고 전부 다 무상으로 케어 받으실 수 있는 마음 편안한, 예, 그런 차량이죠. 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 아주 선명하죠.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차량이에요. 이 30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은요, 확실히 고급스럽죠. 이 가죽 대시보드가 주는 고급스러움과 이 리얼 우드가 주는 고급스러움, 와, 정말 고급스러워요. 거기다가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를 품고 있다 보니까 이쁘기까지 하죠. 이 ambient light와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 이 궁합도 너무나 좋죠. 거기다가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기어박스에도 리얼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차량보다도 고급스러운, 예, 그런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뒷좌석도 너무나 고급스럽고 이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에 탑승을 하셔갖고 딱 전면을 바라보면 차량 너무나 이쁘다라고 분명히 생각이 드실 거예요. 시트 컨디션 보실까요? 예, 보시면은 나파 가죽임에도 불구하고 주름 하나 없이 정말 S급의 깨끗한 시트 컨디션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확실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legroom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예, 뭐 대한민국 대표하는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legroom을 확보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Armrest를 좀 한번 볼게요. Armrest 보시면은 리얼 우드로 적용이 되어 있죠. 이 부분도 너무나 고급스럽고 다기능 버튼 자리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디오도 뒷좌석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고 후면 전동 커튼까지도 뒷좌석에서 조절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또 이 오토 공조기, 뒷좌석 오토 공조기가 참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원하시는 풍량 조절을 하실 수 있고 온도도 뒷좌석에서 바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오토 공조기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의 소중한 프라이버시 지키시고 또 여름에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 지금 보신 것처럼 차량의 컨디션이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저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2021년 9월에 등록된 2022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색상 조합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었어요. 아주 매력적인 바디죠. 테즈먼 블루 바디와 그리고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고객님들 선호도가 정말 높은 색상 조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고요. 추가된 옵션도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옵션들이 전부 다 적용된 차량이었습니다. 추가 옵션 리스트 여기 영상 자막으로 제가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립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차량 구매 선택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주행거리가 참 좋은 차량이었죠. 주행거리 약 44,000km, 그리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 말씀드릴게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4,720만 원입니다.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실차 꼼꼼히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만약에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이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조팀장한테 전화 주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